자, 잭슨 대 JB, JB 대 잭슨 냉창 오픈합니다.
Am I lost?
와. 와.
예.
야. 야. 야, 잭슨도.
장난 아니지? 장난 아니지?
눈빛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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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쳤다. 야. 야, 미쳤다. 야, 잭슨 아파, 아파. 야, 잭슨 아파, 아파.
잭슨 괜찮아요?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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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잭슨 어디가? 잭슨 많이 아프대. 야. 야, 잘한다. 재범이 잘한다.
리스펙이에요.
예.
아, 정말
역대급이네, 역대급.
아, 내려놓습니다. 네, 많이 내려놨습니다.
야, 확실히 7년차 다르네요.
저희 다 같이 이거는 기립박수 한번.
예.
아, 다 같이 한번.
확실히 연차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네.
아, 너무 잘했어요.
너무 잘해.
잭슨, 이걸 넘어올 줄은 몰랐는데요.
너무 섹시해.
<laughs> 이걸 어떻게 넘어? 무슨 생각이었어요?
너무 섹시해.
그냥 해보고 싶었어요.
그냥 해봤는데 갑자기 왜 뒤로 아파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?
형 한번 해봐요.
야,
너무 아파요.
한번 해보면 좀 고통이 좀 수반되는.
너무 잘하네요.
어.